안녕하세요. 이 학년 회계정보처리시스템 육십삼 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형성평가 삼 번에 대한 문제풀이를 쭉 나갈 건데요. 어, 지난 시간에 유동자산에 대한 부분을 봤다면 오늘은 팔 번부터 십이 번까지 유동부채에 관련된 문제풀이를 함께 나갈 겁니다. 본인이 풀었던 문제를 놓고 내가 어디까지 해결을 했었는지, 어느 부분에서 막혔는지를 잘 체크를 하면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팔 번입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성공의 부채 관련 자료라고 합니다. 유동부채 금액의 합계액을 계산하려고 하는데요. 어, 주어진 단기 차입금부터 장기 차입금까지의 자료 중에 유동부채, 즉 정상적인 영업활동 중에 단기간에, 짧은 기간 동안에 뭐 상환하거나 다 갚을 수 있는 그런 부채들이 누가 있는지를 찾아내시면 됩니다. 차례차례 볼게요. 자, 단기 차입금은, 어, 단기간에 사용할 목적으로 말 그대로, 그죠? 어, 차용증서를 교부하고 현금을 빌렸을 때 쓰는 계정 과목입니다. 유동부채가 맞지요. 자, 외상매입금은 마찬가지로 상품을 매입을 하고 나서 그에 대한 대금을 바로 지급을 하지 않고 이후에 지급하겠다라고 했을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유동부채가 해당되죠. 다음으로 미지급금은, 어, 상품 매매가 아닌 그 외의 거래에서 자산을 구입을 하고 대금을 바로 지급하지 않았을 때 쓰는 계정 과목입니다. 얘도 유동부채에 해당이 되고요. 자, 예수금은 우리 직원들의 급여, 종업원의 급여를 지급을 할 때 소득세 또는 뭐 사대보험료를 떼고 나머지 금액을 직원들한테 지급을 하죠. 그 직원들한테 지급할 때 공제되는 소득세, 뭐 아니면 소득세 원천징수액, 또 뭐 건강보험료, 고, 고용보험료 요런 돈들을 다 모아서 일시적으로 회사가 잠깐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소득세는 국세청에, 뭐 건강보험료는 국민건강공단에 요런 식으로 지급하기 전까지 보관하고 있는 돈, 즉 회사의 돈은 아닌 거죠. 잠깐 보관하고 있는 예수금, 유동부채에 해당되고요. 마지막으로 장기 차입금은 일 년이 경과돼서 일 년이 지나서 상환될 예정인 차입금들을 뜻합니다. 어, 일 년을 넘은, 일 년이 지나야지 상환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유-, 비유동부채에 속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 차입금, 외상매입금, 미지급금, 그리고 예수금 요 네 가지 관련 자료를 전부 합해서 유동부채 금액 합계액은 삼 번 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구 번입니다. 어, 다음 상품 거래를 회계 처리할 때 가하고 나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으로 옳은 거를 골라달라고 했어요. 중요한 부분을 제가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상품을 인수하고 상품을 매입하기로 하고 아직 상품을 받진 않았습니다. 네, 그거에 대한 대가, 대가로 돈을 지급을 할 때, 어, 미리 계약금을 오만 원을 지급하고 나머지 금액을 외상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상품을 매입하고 외상으로 후에 추후에 돈을 지급하기로 한 거, 그쵸, 외상매입금이 나와야 될 거고, 자, 그 외상매입금 외에 내가 상품을 주문할 때 미리 지급하는 계약금, 미리 지급하는 계약금, 그쵸, 선급금 해서 가번에는 선급금, 나번에 선급금을 제외한 잔액 사십오만 원은 외상매입금이 돼야겠죠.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십 번입니다. 다음 중 부채 계정 과목으로만 묶인 것을 찾아달라고 했어요. 차례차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의 외상매입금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 받으럼은 자산이죠. 뭐 사-, 거래에서 상품을 판매를 하고 뭐 약속어음이나 아니면 환어음으로 받았을 경우에 사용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옆으로 와서 예수금도 아까 직원 종업원들의 급여 지급할 때 원천 징수하는 금액들을 잠깐 보관할 때 쓰는 계정 과목 부채였고, 단기 차입금도, 어, 짧은 기간 내에 단기간에 사용할 목적으로 현금을 빌려왔을 때 쓰는 계정 과목 부채였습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미수금도, 어, 상품거래 이외의 자산, 뭐 건물이나 뭐 비품이나 토지 뭐 이런 것들을 팔아치우고 처분하고 대금을 아직 받지 못했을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인 미수금, 언젠가 돈을 받겠죠. 그래서 자산이고, 반면에 가수금은 뭔가 현금 수입이 있긴, 있긴 했는데 뭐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되지 않았을 때 그게 확정되기 전까지 임시로 사용하는 계정 과목으로 어, 언젠가든 받은 거에 대해서 이제 무엇인지 회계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타 채무의 부채에 해당되겠고요. 외상매출금은 어, 외상매입금은 반대, 어, 자산이 될 거고, 지급어음도 받을어음과 반대, 어, 부채가 될 겁니다. 해서 부채 계정 과목으로만 묶인 것은 어, 이 번에 예수금과 단기 차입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어, 다음에 총계정 원장을 보고 거래를 추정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달라고 하였어요. 일단 총계정 원장의 계정 과목이 외상매입금이네요. 부채 계정 과목이고, 우리 부채 계정 과목은, 어, 대변이 증가, 차변이 감소가 되겠죠. 자, 지금 주어진 총계정 원장을 봤을 때 차변에 나와 있는 구월 이십일의 지급어음 육십만 원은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 계정 과목을 감소시켜주는 항목이고요.
대변에 있는 구월 십이일에 상품 계정 과목 백만 원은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 계정 과목을 늘려주는, 증가시켜주는 항목입니다. 요렇게 이해를 하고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 일 번입니다. 어, 구월 이십일에 지급어음 육십만 원의 만기가 도래했다. 요거는 지금 총계정원장을 보고 추정하기엔 조금 어렵죠. 그러면 구월 이십일 거래를 바르게 추정한 거래는 맞아요. 보기 삼 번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보기 삼 번에 외상매입금 중에 일부 육십만 원에 대해서 약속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하다, 즉 어음을 지급하다 지급어음으로 외상매입금을 상환하다라고 그렇게 추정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번이 옳지 않은 추정이고 삼 번이 구월 이십일에 대한 올바른 추정입니다. 자, 구월 십이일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구월 십이일에 외상매입금 백만 원 증가하였는데 이유가 보니까 상품이래요. 아, 상품을 매입을 하고 우리 외상매입금 상품 매매 거래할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이니까 상품을 매입을 하고 대금을 추후에 지급하기로 했구나. 외상으로 매입했구나. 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해서 답은, 아니, 해서 구월 십이일에 거래를 바르게 추정한 거는 보기 이 번이고요. 마지막 보기 사 번 보도록 할게요. 구월 말에 외상매입금 잔액이 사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총계정원장을 보면 차대변의 금액이 일치하지 않죠. 우리는 구월 말에 차대변 금액 일치를 위해, 어, 차변에 사십만 원을 적어줄 거예요. 그 사십만 원이 아, 외상매입금이 잔액이 사십만 원 남았구나 라고 살펴볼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십이 번입니다. 다음 거래에서 매입 채무로 계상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지금 찾아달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매입 채무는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통합해서 사용하는 계정이지요. 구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거래를 차근차근 회계 처리하면서 매입 채무 계정권, 매입 채무 금액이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월 사일입니다. 어, 사무용 비품을 구입하고 외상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비품이라는 자산의 증가, 차변의 비품, 그리고 대변에, 어, 외상으로 비품을 구입했기 때문에 상품이 아닌 그 이외의 자산을 구입하였을 때 아직 지급하지 않은 돈, 그쵸, 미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해주면 되고요. 매입 채무 금액은 없네요. 다음 구월 십삼일에 상품을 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대금을 추후에 받기로 하였으면 대변에 상품을 판매하였으니까 상품 매출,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가로, 어, 대금은 아직 받지 못한 것, 외상으로 매출하고 나서 관련된 대금, 외상 매출금, 차변의 자산 증가, 요렇게 회계 처리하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매입채무 계정은 없네요. 그 다음에 구월 이십이일에 상품을 오십만 원에 구입하고 대금을 약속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하였다고 합니다. 상품을 구입하였으니 차변의 상품 이란 자산 증가, 대변에 약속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하다 지급어음이라는 계정 과목이 나와야겠죠. 대변에 지급어음이라는 부채 해서 그쵸, 우리가 찾고 있는 매입채무 계정 과목인 지급어음이 구월 이십이일에 오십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답은 이 번에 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 육십사 차시에서는 어, 전표를 보고 회계거래를 추정하는 방법, 그리고 장부를 보고 우리가 원하는 회계정보를 찾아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